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모를 선픽하면 자주 나오는 top 유성 말파이트 상대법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티모 입문 시절엔 말파이트가 힘들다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엔 말파이트가 나오면 오히려 좋더라고요. 그래도 요즘 티모 상대로 많이 나오는 녀석이니 좀 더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메인은 두 가지 정도로 나눠질 것 같은데요. 그중 가장 무난한 착취부터 보시겠습니다. 착취는 짧게 딜교하는 말파를 상대로 쓰기 좋고 말파의 Q자를 유지력으로 버티기에도 적합하기에 고민하지 않고 부담없이 채용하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요즘 많은 분들이 쓰는 집공입니다. 집공은 짧은 딜교엔 큰 도움을 주지 못하지만 킬각을 잡을 땐 확실하게 킬을 딸 수 있게 해주죠. 하여 말파이트를 확실하게 잡고 싶을 때 쓰면 좋습니다. 극초반 라인전은 딱히 뭔가 할 게 없는데요. 말파가 Q를 날리러 다가오면 평타 Q를 날려주고 미니언 먹으러 다가오면 한 대씩 때려주면 됩니다. 아무리 유성 말파라도 초반 딜교는 티모가 이기죠. 3렙 갱을 조심하며 4렙쯤에 킬각이 보인다면 과감하게 스펠을 써서 따주는 게 좋습니다. 초반에 따두면 라인전이 훨씬 편해지기 때문이죠. 6렙을 찍은 뒤엔 말파이트 궁각을 생각하며 말파이트 궁을 보고 점멸로 피해야 하는데요. 궁을 피하는 데만 성공하면 맞다이는 무조건 이깁니다. 이런 식으로 자기가 딸피일 때 계속 궁을 의식해주면 조금 늦게 점멸을 써도 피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점멸이 없을 때 정글이 말파이트의 궁극기를 좀 더 쉽게 점멸로 피하려면 자신의 체력과 말파의 무빙을 잘 봐야 하는데요. 말파가 갑자기 뚜벅뚜벅 앞으로 걸어온다 싶으면 89% 확률로 궁을 쓰러 가까이 오는 것이므로 그때 점멸을 쓸 준비를 해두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. 체력이 적은 상황에서도 손쉽게 솔킬을 냈죠. 중반쯤부턴 말파의 Q짤이 좀 아파지는데요. 이때 계속 평타 Q로 딜교를 하다보면 티모의 체력이 더 적어져 역으로 킬각에 잡히므로 점멸이 없다면 깔끔하게 버섯으로 라인을 밀고 집을 가거나 로밍을 가주는 게 좋습니다. 말파이트는 라인 클리어가 빠른 편은 아니라서 W로 빠르게 복귀하여 라인을 받아먹으면 됩니다. 굳이 무리해서 말파이트에게 킬각을 줄 필요는 없죠. 말파이트가 바미의 불씨를 뽑았을 때 쓸 수 있는 실용성은 몰라도 재미있는 기습 방법이 있는데요. 이렇게 집 간척을 하고 포탑 바로 옆쪽에 은신하면 포탑을 밀려고 붙는 말파의 불씨에 티모가 맞고 그대로 포탑에게 타겟팅되어 점멸, 궁을 빼거나 운이 좋다면 솔킬도 올릴 수 있습니다.
말파는 갱흥이 좋아서 갱을 조심해야 하는데요. 그래서 점멸이 없을 땐 특히 맵을 잘 봐야 합니다. 지금은 top 쪽에 바위가 있으니 푸시해주는데요. 바로 리신이 top에 붙어 말파가 궁을 박았네요. 피가 적은 리신부터 잡고 바위가 올 때까지 버팁니다. 다행히 안 죽고 둘 다 잡아내는데 성공했네요. 이렇게 아군 정글이 top 쪽에 있을 때 푸시하고 적 정글이 안 보이는데 아군 정글이 top 쪽에 없다면 특히 점멸이 없을 땐 더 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시작 아이템은 무난하게 초반 압박이 가능한 반지, 안정적이게 라인전을 하고 싶다면 방패도 좋습니다. 코어템은 균열, 내셔, 조냐 순으로 올리는데요. 말파를 확실하게 털 수 있을 것 같다면 선템으로 흡수의 시선만 올리고 내셔를 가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말파이트 나왔을 때 꼭 이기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